시어머니가 신부를 보자마자
안 돼. 이 결혼 절대 안 돼.
라며 쓰러졌습니다. 왜일까요? 이십오 년 전 화재 사고로 다섯 살 딸을 잃은 한 여인. 딸의 어깨에 있던 별 모양 흉터만이 마지막 기억이었죠. 그 후 재혼해 새로운 가정을 꾸렸고 오늘이 바로 아들의 결혼식이었습니다. 축복의 순간 신부가 드레스를 고치다 어깨가 드러났는데 어? 저 흉터. 시어머니는 눈을 의심했습니다. 이십오 년 전 잃어버린 딸과 똑같은 별 모양 흉터. 손이 떨리며 사돈 어른께 물었죠. 혹시 따님이 입양하신가요?
네, 이십오 년 전 보육원에서.
시어머니는 무너지며 울부짖었습니다. 내 딸이야. 하지만 문제는 이제부터였죠. 남매끼리 결혼하는 건 아닌지. 절망에 빠진 순간 또 다른 진실이 밝혀졌습니다. 알고 보니 신랑도 입양아였던 거예요. 혈연관계가 아니었죠. 결혼식장은 눈물바다가 되었고 잃어버린 딸을 찾은 감동 속에서 결혼식은 더욱 특별해졌답니다. 이보다 더 극적인 재회가 또 있을까요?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실화, 여러분도 소름 돋으셨나요? 가족의 기적을, 이런 충격적인 실화가 더 궁금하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이야기로 만나요.